변호사를 선임할 때 판사 출신 또는 검사 출신 변호사. 손해사정사를 선임할 때 보험사 출신 손해사정사. 손해사정사무소 가온. 자동차 보험 얼마나 알고 계신가요? 자동차를 소유하고 있다면 누구나 한 번쯤은 들어봤을 자동차 보험. 하지만 막상 내용을 들여다보면 생각보다 복잡한 구조와 법률적 요소가 얽혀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자동차 보험의 기본 개념부터 법적 책임, 그리고 우리가 알아야 할 중요한 포인트들을 차근차근 짚어보겠습니다. 자동차 보험이란 무엇인가요? 자동차 보험은 단순히 사고 시 배상을 위한 수단을 넘어 사고로부터 운전자와 피해자 모두를 보호하고 사회적 안전망을 형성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제도입니다. 특히 의무보험으로 지정되어 있는 만큼 공공재적 성격도 함께 지니고 있습니다. 보험업법 제129조에서는 자동차 보험의 요율 산정 시 공정하고 합리적인 수준을 강조하고 있어 사실상 비영리적인 성격의 보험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자동차 보험이 왜 필요한가요? 자동차 보험이 수행하는 대표적인 기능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형사처벌의 특례입니다. 교통사고처리 특례법에 따르면 종합보험에 가입한 경우 경미한 사고에 대해 검사의 공소권이 제한됩니다. 이는 운전자의 법적 부담을 줄이는 중요한 장치입니다. 둘째, 법률 지원 기능입니다. 보험사는 사고 발생 시 과실 여부나 손해배상 문제에 대해 가입자를 대신해 법적 대응을 진행해주는 역할도 수행합니다. 셋째, 피해자 보호입니다. 지불보증제도를 통해 피해자가 병원비 부담 없이 치료를 받을 수 있도록 하고 가해자의 경제 상황과 무관하게 신속하게 보상받을 수 있게 돕습니다. 넷째, 가해자의 재정적 보호입니다. 사고로 인한 손해배상금이 과도한 경우에도 보험이 대신 배상함으로써 가해자의 재정적 파탄을 막아줍니다. 다섯째, 정부보장사업입니다. 의무보험 미가입 사고나 뺑소니 사고의 피해자는 정부보장사업을 통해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여섯째, 사회적 안전망으로 기능합니다. 다수의 보험가입자가 보험료를 부담하고 그 자금으로 사고 피해자를 지원함으로써 전체 사회의 리스크를 분산하는 구조입니다. 자동차 사고가 나면 어떤 법적 책임이 따를까요? 자동차 사고가 발생하면 운전자에게는 민사책임, 형사책임, 행정책임의 세 가지 법적 책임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먼저 법률적 충돌이 발생했을 때 어떤 법을 우선 적용할 것인가는 다음과 같은 원칙으로 해결합니다. 상위법 우선의 원칙, 헌법, 법률 명령조례 등의 순서입니다. 신법 우선의 원칙, 동일한 법률 간의 구법과 신법이 충돌할 경우 신법이 우선합니다. 특별법 우선의 원칙, 민법 같은 일반법보다 자동차 손해배상보장법처럼 특정한 상황을 다루는 특별법이 우선 적용됩니다. 민사책임과 형사책임 무엇이 다를까요? 민사책임은 손해에 대한 금전적 배상을 의미하고 형사책임은 처벌을 목적으로 합니다. 민사책임은 무과실 책임도 가능하지만 형사책임은 원칙적으로 고의나 중과실이 있어야 합니다. 형사책임은 행위자의 신체에 대한 책임, 징역, 벌금 등, 민사책임은 재산에 대한 책임이라는 점에서도 차이가 있습니다. 자동차 사고에서의 민사상 책임. 민사책임은 크게 일반 불법행위 책임과 특수불법행위 책임으로 나뉩니다.
고의나 과실이 있는 경우는 일반 불법행위, 감독자 책임, 사용자 책임, 공작물 책임 등 특수한 경우에는 특수불법행위로 다루게 됩니다. 또한 자동차 손해배상보장법에 따르면 운행자가 교통사고로 타인을 사망 또는 부상하게 하면 무과실이라 하더라도 책임을 지게 됩니다. 이는 조건부 무과실 책임주의라고 불리며 피해자 보호를 우선시하는 법적 구조입니다. 형사상 책임은 언제 생기나요? 운전자가 교통사고를 일으켜 타인을 사망하거나 상해하게 한 경우 형법상 업무상 과실치사상죄가 적용됩니다. 단, 종합보험 가입과 피해자와의 합의가 이루어진 경우 대부분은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에 의해 형사처벌이 면제됩니다. 그러나 13대 중과실 사고는 예외입니다. 이에는 신호위반, 중앙선 침범, 과속, 음주운전, 무면허운전, 어린이 보호구역 사고 등 중대한 위법행위가 포함됩니다. 특히 음주운전, 뺑소니, 어린이 보호구역 사고의 경우는 특정범죄 가중처벌법에 따라 무거운 형벌이 부과되며 피해자가 사망한 경우에는 무기징역이나 3년 이상의 징역형까지도 선고될 수 있습니다. 행정상 책임도 따릅니다. 사고로 인해 면허정지, 면허 취소 등 행정처분이 내려질 수 있습니다. 이는 형사처벌과 별개로 적용되며 교통법규 위반 정도에 따라 차등적으로 이루어집니다. 자동차 보험이 보장하는 범위는 어디까지일까요? 자동차 보험은 기본적으로 민사 책임을 보장합니다. 따라서 운전자 본인의 형사처벌이나 면허정지 같은 행정처분까지는 보장하지 않으며 이런 부분은 운전자 보험을 통해 추가로 대비할 수 있습니다. 마무리하며 자동차 보험은 단순히 차량을 위한 보호장치를 넘어서 사람을 위한 제도입니다. 사고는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고 그로 인한 법적 책임은 생각보다 복잡하고 무겁습니다. 자동차 보험의 기능과 역할, 법적 책임 구조를 잘 이해하고 보험 가입 시 자신의 상황에 맞는 보장을 선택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